자, 오늘은 LG전자 케어솔루션 12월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벌써 2021년도 끝나갑니다. 아쉬움도 많이 남고 날씨도 추워지는 마지막 달, LG의 2021년의 마지막 혜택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먼저 LG 퓨리케어 정수기. 1년 내내 사랑받은 퓨리케어 정수기죠. 사랑받은 만큼 혜택 들어갑니다. 듀얼 냉온 정수기 6개월 렌탈료 면제, 듀얼 냉정수기 3개월 렌탈료 면제. 게다가 상하좌우 정수기의 결합 할인율이 상승했습니다. 참고로 결합 할인이란 두 가지 이상의 제품을 동시에 렌탈하였을 때 LG에서 렌탈료를 할인해준다는 점 모두 아실 텐데요. 원래 결합 할인은 월요금 10% 할인인데 이번 달 상하좌우 정수기를 결합으로 렌탈하실 경우 10% 받고 5% 더 무려 15%를 할인해준다고 합니다. 이번 달에 새로 치고 들어온 혜택이니까 정수기 해야 한다? 바로 연락 주셔야 돼요. 다음은 LG 퓨리케어 공기청정기. 춥습니다. 추워요. 창문 닫아야죠. 근데 그럼 환기는? 아, 추워요. 이럴 때 공기청정기만큼 든든한 녀석이 또 없습니다. 먼지와 냄새는 물론 세균까지 잡아주는 LG 퓨리케어 공기청정기죠. 창문 열기 무서운 겨울이 왔으니 LG가 혜택 따뜻하게 쏴드립니다. 공기청정기 전 제품 무빙휠 무상증정. LG 정품 무빙휠이 시중에서 6만원 정도 하는데 요걸 그냥 드립니다. 또 늘 사랑받는 17, 19, 30평형 공기청정기 월요금 5% 인하. 게다가 신제품인 알파 35평형 제품은 인공지능 센서도 무료로 드립니다. 여기서 끝이냐? 아니죠. 아직 덜 따뜻하죠. 알파 공기청정기 전 모델 결합 할인 15%. 어허, 그럼 이번 달에 상하좌우 정수기랑 알파 공기청정기를 결합한다. 자, 다음은 LG트롬 스타일러. 겨울철 두툼한 겉옷들 매번 세탁하기도 또 드라이클리닝하기도 좀 번거로우시죠? 게다가 겨울철이어서 오랜만에 꺼낸 패딩이다. 스타일러에 넣으시면 꼼꼼한 냄새는 물론 숨죽어 있던 패딩이 되살아납니다. 이번 달에 스타일러 렌탈하시면 5벌 제품 3개월 렌탈료 면제, 5벌 린넨 블랙은 월 4,000원 고정 할인, 블랙 에디션 미러 제품은 월 5,000원 고정 할인, 게다가 5벌 오브제 제품을 결합으로 렌탈하신다면 결합 할인 15%, 이 녀석도 갑니다. 겨울철에 필요한 제품들 LG가 딱 맞춰서 혜택 드리죠. 자자, 마지막입니다. 드디어 렌탈로도 LG 케어솔루션으로도 휘센 에어컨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박수! 박수 치라!
야. 실제로 저희 상담하시는 분들도 에어컨은 렌탈 없냐 이런 질문들 많이들 받으십니다. LG가 고객님들의 기대에 드디어 반응했습니다. 휘센 에어컨의 케어솔루션 런칭이 12월 1일부로 시작됩니다. 런칭 기념 100대 한정 LG 퓨리케어 휴대용 미니 공기청정기 증정. 여기에 또 결합 할인을 하시면 15% 추가 할인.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및 상담 전화를 통해 알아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21년의 마지막 12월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제품별 가격이나 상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된 공식 판매점 사이트를 통해 확인하시거나 대표번호로 전화하셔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올 한 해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저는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